할렐루야. 오늘도 또 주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하는 성도와 주님은 함께 하셔요. 이번 한 주간도 우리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셨고 좋은 것들을 주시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여러분 감사하고 또 복된 주일을 믿음으로 준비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59장입니다. 이스라엘의 죄악과 하나님의 구원하심, 이스라엘의 죄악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이라는 말씀입니다. 죄라는 것은요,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된 그 죄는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그렇게 죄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이것을 해결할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의로서, 우리가 어떻게 선행으로서 이 죄에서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이 죄를 없애야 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흠도 없고 죄도 없고 악이 없는 온전한 제물이 필요한데 바로 그 제물이 되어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그러하게 우리는 이 주님의 날을 헛되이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주님의 날, 주님 부활하신 날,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 그래서 우리는 한 주간의 처음 첫날 우리가 주님의 날 거룩하게 지키는 겁니다. 감사하며 지키는 겁니다. 주님께 영광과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토요일 여러분, 주님의 날 하루 앞둔 오늘 더 최선을 다하여서 주일을 준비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이 있는데 그러나 하나님은 이 죄 가운데 멸하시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죄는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예요. 그러나 1절에 보듯이 하나님의 손이 짧아졌느냐, 귀가 둔해졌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이 짧아져서 구원을 못하는 게 아니고 귀가 둔해져서 우리가 간구하는 걸 듣지 못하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의 백성의 죄악이 그들과 하나님 사이를 멀어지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죄는 우리의 기도의 문을 막아버립니다. 죄 때문에 기도가 되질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응답의 문을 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속히 이 죄를 털어내야 될 것이고요. 이 죄의 길에서, 죄악된 길에서 돌아서 주님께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알면서도 죄를 짓는 것, 알면서도 벗어나지 못하는 것은 이거는 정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알면서 죄를 짓는 짐짓죄 가운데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사야는 또 말합니다. 3절입니다. 3절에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럽혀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손이 피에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거짓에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이렇듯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은 거룩한 척하지만 사실은 거룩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맞지 않는, 전혀 거룩과는 상관없는 그러한 거짓과 바로 가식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손에 피와 죄악으로 얼룩졌고 입에는 거짓과 악독이 가득하다라는 것은 남을 정죄하고 해치고 죽이고 그렇게 거짓을 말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남들 보기에는 거룩한 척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척 나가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성도들의 기도를, 예배를 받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정말 언행에 있어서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다른 이들을 힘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죽일 수도 있다는 것을, 그 영을 영원히 죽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전도는 못할 망정 우리가 예수께서 그렇게 당부하신 주님의 증인되라 하였는데 이 증인된 삶을, 전도의 삶을 살지 못한다 하더라도 어찌 사람 다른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믿는데 우리가 큰 걸림돌이 될 수 있겠냐는 말입니다. 4에서 8절까지는 정의롭지 못한 세상을 규탄하고 있습니다. 법과 정의를 구현해야 될 그 법정, 신성한 법정. 이 법정은 어떻게 됐다고요? 심히 부패하게 됐다는 거예요. 부패. 의와 불의, 선과 악, 진실과 거짓을 분별하고 판단하는 것, 그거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판결을 제대로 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꼭 지금 이 폐역한 시대를 보는 것만 같습니다. 돈 꽤나 있고 권력을 좀 가진 자들은 아무리 죄를 지어도 참 그렇게 재판에서는 줄줄이 무죄 판결이 나는 걸 보면 참 너무나 기가 막히죠. 돈 꽤나 있고 권력 꽤나 있으면 그 재판에서 우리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판결이 나요. 무죄 판결이 나는 것. 그리고 그 판결 난다. 집행유예로 판결 나는 경우도 참 많지요. 집행유예로. 특히 보석으로 풀려나는 것은 제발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정말 정의가 구현되려면 보석으로 풀려나는 일은 진짜 없어야 됩니다. 보석이 뭡니까? 죄를 지어서도요, 이 돈을 내면, 보석으로 돈을 내면 풀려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돈이 없는 사람은 그 형을 다 살아야 되겠죠. 5년형이 됐든 10년형이 됐든, 예, 몇 개월이 됐든 똑같이 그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돈이 있으면 그 돈을 내고 그냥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보석으로 풀려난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참 불공평한 것이에요, 이건. 세상은 갈수록 죄악의 행위로만 가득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피해자보다 가해자들을 더 위하는 세상이 돼버렸어요. 피해자는 지금도 고통 가운데 헤어나지 못하는데 가해자들은 너무나 그들의 고통받는 것을 생각한다. 가해자들이 그만큼 가슴 아팠던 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소시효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정말 저는 없어져야 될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공소시효. 그럼 죄를 지었으면 10년 됐건 20년 됐건 숨어 살았다 할지라도 용서를 구해야지요. 하지만 오래오래 숨어 있어서 잡히지만 않는다면 나중에 공소시효가 지나면 그 죄를 물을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피해자는 여전히 있어요. 그렇지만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죄를 물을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떳떳합니다. 그에 대한 용서도 구하지 않아요. 이게 어떻게 하나님 앞에, 특히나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이 이것을 어떻게 인정할 수가 있냐는 거예요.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죄에 익숙해져만 가고 있어요. 당연하게 생각해버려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래서 8절에 보면, 오늘 보면 8절 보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살아가는 모든 곳에는 정의가 없답니다. 정의가 없고 사람들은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들어 자신도 그리고 세상 많은 사람들도 모두 그릇된 그 길을 밟으며 평강을 알지 못하게 한다, 못하게 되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와 다를 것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사야 선지자의 이 예언이 기록된 것은 저거 약 한 3000년, 예, 약 3000년 전의 이야기인데, 그런데 지금도 여전히 지금 이 예언대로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 사람들은 정의로부터 더욱더 멀어져만 가고 있고요. 빛을 발하지만 어두움뿐이며 밝은 것을 원하지만 캄캄한 가운데에서 살아갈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두움 속에서 방황하는 자와 같으며 그들은 환난과 재앙 속에서 부르짖고 탄식하며 구원을 바라나 구원은 그들에게서부터 멀어져만 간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 요한복음 8장 12절에 말씀하기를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생명의 빛을 따르리라고, 얻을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빛으로 오셨어요. 빛으로 오셨습니다. 빛이 오면 어두움은 물러가게 되어 있어요. 지금 이 새벽 미명, 아직 캄캄한 때지만 곧 태양이 떠오르면, 빛이 오면 언제 그러냐듯이 아주 밝아지고, 예, 그렇습니다. 예수께서는요, 세상을 밝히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말씀입니다. 불의를 몰아내고 정의를 세우기 위하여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거짓된 것들이 이 세상을, 이 빛을 가려버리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빛 대신 주님 앞으로 나아가십시다. 그래야 우리는 영원한 생명의 빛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심히 약하고 어두운 이 사탄 마귀들의 이 권세의 유혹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못한다면 곰같이 부르짖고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그렇게 바라면 뭐 하겠냐는 거예요. 구원은 우리에게서 멀 뿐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의 손길을 바라며 그리고 구원받은 자들로 우리가 살기를 원한다면 오늘 본문 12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의 허물과 죄를 하나님 앞에 그리고 우리 곁에 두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속히 깨닫고 회개케 하는 성령님만 오직 우리가 의지하며 죄악된 삶을 깨끗이 청산해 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지금 사순절 기간이에요. 이때 우리는 우리 안에 지금 남겨있는 더러운 찌끼들, 이 거짓된 것들을 다 몰아내야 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몰라서 갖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대부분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버리질 못하는 거예요. 세상의 욕심에 눈이 어두워서 인간의 인간적 게으름에 벗어나지 못하는 겁니다. 언제 여러분들 언제 열심을 내겠습니까? 지금 이 좋은 기회 때인데 이때 주 앞에 나가지 못하면서 과연 언제 회개하고 언제 우리가 거룩을 위하고 언제 말씀으로 우리를 정결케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입니다. 보라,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 이 기회를 놓쳐버린다면 여러분, 우리는 슬피 이를 갈며 눈물 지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회개할 때, 후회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후회할 날이 오지 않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13에서 15절까지, 13에서 15절까지 백성들은 죄악을 자백합니다. 예, 죄악을 자백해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리고 인정치 않았고 하나님을 따르는 데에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을 말하였습니다. 정의도 공의도 없으며 성실도 정의도 더 이상 나타내지 못하며 성실이 없으니 악에서 돌이키는 자들이 오히려 공격을 당하는 그런 사회가 되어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러한 세상이 어찌 하나님의 기쁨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멸망이 아니라 여전히 회복과 치유를 바라십니다. 돌아오라, 돌아오기만을 그렇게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머리에 투구로 삼으시는 하나님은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18절, 오늘 본문 이사야 59장 18절에 보듯이 하나님은 분명 그러나 행위대로 갚으십니다. 행위대로 갚으시며 끝까지 하나님을 대항하여서 말씀대로 따르지 않는 자들에게는 분노하시며 반드시 그날에는 보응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지금 우리는 회개하고 지금 거룩을 위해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예배 언제 합니까? 지금 예배할 때라는 거예요. 언제 십자가를 경험합니까? 지금이라는 겁니다. 이제라도 믿고 여러분 주를 의지하는 자에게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것입니다. 우리만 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만이 아니라 그 배에서 우리의 삶에서 바로 생수의 강이 흘러넘쳐 다른 이들에게도 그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된다라는 것. 요한복음 7장 38절의 말씀이죠. 19에서 20절, 오늘 본문 19에서 20절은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입니다. 만방에서 두려워하는 영광의 이름으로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주님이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속자, 즉 구원자는 시온에 임하여서 시온, 약속의 백성 야곱, 즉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서 오신다라고 예언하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바로 이 시온에 의하여 시온에서 임하는 이스라엘의 백성 그 가운데에서 바로 유다 지파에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중에서 죄를 떠나는 자, 그리고 곧 회개하고 죄를 버리는 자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괜찮습니다. 이전 것을 따져 묻지 않으셔요. 바로 지금 우리가 다짐하고 변화된다면 여러분, 하나님은요 지금부터 변화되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실 것이고 우리의 진정한 회개를 주님은 받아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의 영과 그의 말씀을 그들과 또한 그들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실 것이라. 예, 오늘 마지막 21절에 그리 말씀하시지요. 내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라고 이렇게 딱 말씀하는 거는요, 분명한 약속이고 지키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사람들의 약속은 거짓된 약속이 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우리가 잊어버릴 수도 있고요. 내 자신의 합리화시켜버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악한 생각으로 말미암아 깨뜨릴 수도 있고요. 근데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한번 약속하신 건 절대로 절대로 깨지 않으셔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그 약속받은 백성답게 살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 다음 때, 우리 다음 때, 우리 다음 때까지 우리 진목교회 이 귀한 전이 주님 오실 때까지 온전히 든든하게 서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한 귀한 일꾼들로 채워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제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위입니다. 사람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이에요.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그래서 은혜입니다. 사람들은 변질되고 심히 부패하며 악과 타협하고 그 악한 것들의 친구가 되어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포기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참고 끝까지 기다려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그러나 때가 되면 무서운 심판이 임할 거예요. 그러니 지금 기회 있을 때, 지금 기회 있을 때 여러분 전도하시고, 지금 기회 있을 때 회개하시고, 지금 기회 있을 때 주님 기뻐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내십시다. 지금 사순절 기간 동안 더욱더 예수님 닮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야 우리는 영 평강과 복을 얻을 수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 말씀대로 우리 순종하며, 우리 말씀대로 순종하며 주께서 가장 기뻐하는 영혼 구원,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생명 살리는 일, 예, 이 전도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주께서 우리 마음과 입술에 권능으로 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 믿음 가지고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생각은 우리가 벌받고 또 하나님 아버지여 멸하여져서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와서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다가 주님 오실 때 우리 아버지 모두 다 함께 하나님 나라 아버지 들림받는다라는 것, 주님 지금 죽어도 나는 천국 갈 수 있다는 확신, 그러한 믿음, 또한 그 믿음에 걸맞는 우리의 삶이 필요하오니 하나님 더욱더 깨어있어 예수님 닮은 제자들답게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세상과 벗달렸던 그런 모든 마음들을 하나씩 버려내게 하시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내일은 주님의 날입니다. 주여, 우리 성도들 분별력 있게 구원받은 백성답게 더욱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찾으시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나님 아버지 예비일인 오늘 더욱더 아버지 조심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 깨어있어 주일을 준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정말 항상 우리가 정결케 되기를 원하나이다. 말씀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는다면서도 어찌 우리 안에 악한 생각들을 품을 수가 있사오리까. 입술로 범죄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로 많은 이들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죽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진대 더욱더 아버지 언행에 있어 조심하고 또 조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히려 정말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을 아버지 우리에게 끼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어딜 가나 작은 예수답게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